제 이름은 토니고요. 한국 이름은 여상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태어난 시민권자고요. 학교는 미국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녔고, 대학은 한국에서 서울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를 졸업했어요. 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영어 강사를 한다고 하니까 미국에 있는 친구들이 알려줬어요. 그 친구들이 비영어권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하버드와 예일대 언어학 공동연구팀에 있거든요. 아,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하루 13시간씩 운전해 보셨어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첫 비행기 타보셨어요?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를 거예요. 계산해보니까 제가 무려 68,000km를 여행했더라고요. 지구를 한 바퀴 반 이상 돈 거죠. 그래서 저랑 같이 일주를 한 제작팀 대부분이 허리 디스크에 걸렸어요. 아주 간단해요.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를 쓰는 나라를 직접 여행하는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 돈이 없거나 시간이 없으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간접적으로 여행을 체험하면서 배우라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문화도 배우고 다양한 상황과 감정을 익히게 되면 영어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서바이벌어스의 컨셉이에요. 완전히 다르죠. 기존의 영어 강의들은 단편적으로 표현만 알려주잖아요. 그렇게 배우면 언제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오래 기억하지 못해요. 하지만 서바이벌어스는 매일 미국으로 여행하면서 스토리로 배우기 때문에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그게 서바이벌어스가 기존의 영어 강의들과 완전히 다른 점이죠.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미국 일주를 하는 동안 각 여행지마다 미션이 주어져요. 그리고 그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 현지인들과 리얼하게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미국 문화, 여행 정보, 리얼 영어까지 한꺼번에 배울 수 있거든요. 이런 게 바로 영어의 종합 선물 세트죠. 요즘 뭐 하루 10분만 하면 된다, 5분 speaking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심각한 착각이에요. 원어민과 제대로 대화하는 수준이 되려면 최소 하루 30분 이상 꾸준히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재미가 있어야죠. 재미없는 강의는 3분도 지겹지만 재미있는 강의는 30분도 3분처럼 느껴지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있게 영어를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맛있게 그리고 멋있게 영어를 잘하면 더 좋겠죠. 제가 그걸 꼭 가능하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강의를 직접 들어보세요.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아셨죠?